2017년에 스윙스와 임보라의 열애설이 공개적으로 보도됐다. 당시 임보라는 1995년생으로 쇼핑몰 피팅 모델로 활동했고 한예슬과 오연서를 닮은 외모로 인스타 인플루언서로 유명하였다. 스윙스는 9살 연하인 임보라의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등 공개 연인으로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2020년에 커플 사진이 지워지면서 둘의 결별설이 불거졌고 스윙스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결별 사실을 인정하였다. 스윙스는 지금까지 침묵했지만 지내보니 끝맺음을 해야 한다고 판단되어 이렇게 알리게 됐습니다. 임보라 씨와 저는 헤어진 사이가 맞습니다. 그리고 서로의 앞날을 계속 응원합니다. 라고 입장을 밝혔다. 임보라는 결별 후 웹드라마에 출연하고 스윙스 또한 활발하게 활동을 이어나가는 중이다. 스윙스는 한때 네이버 공식 프로필이 90kg, 추정 몸무게는 100kg에 육박했다. 그러나 2018년 4월에 다이어트에 성공하여 체형이 많이 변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인스타그램을 통해 스윙스는 근육량은 40kg을 찍었고 체중 절반이 근육이라고 언급했다. 스윙스는 최종적으로 72kg까지 다이어트에 성공했으나 2020년에는 다시 25kg이 쪘다면서 요요가 왔음을 인정했다. 딘딘은 스윙스의 체형을 보고 운동을 하면서 찌니까 체형이 바뀌었다. 예전에 살쪘을 때는 문세윤 형 같았는데 지금은 브룩 레스너 같다고 말했다. 그 후 스윙스는 다시 다이어트에 돌입하였고 꽤 날렵한 턱선을 유지 중이다. 스윙스는 쇼미더머니 9에서 쌈디와 함께 무대에 올라 굉장히 화제가 됐었다. 스윙스와 쌈디는 2013년도 컨트롤 비트 대란에서 서로 디스전을 펼치게 되면서 앙숙관계가 된 것으로 알려져 있었기 때문이다. 당시 스윙스의 디스곡 가사에는 센스가 쫓겨날 때 넌 다듀와 두 손 잡아, 걔가 자고 있을 때 내용 증명서를 보내, 그래놓고 TV 나와서 착한 척하며 쪼개 라며 제대로 쌈디를 저격했다. 이에 쌈디도 넌 로우한 것도 레어한 것도 아닌 그냥 wack이라면서 응수를 했다. 그런 그 둘이 쇼미더머니 9 세미파이널 무대에서 과거 있었던 일에 대해 주고받는 가사의 공연을 펼친 것이다. 무대 후에 쌈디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 서로 공식적인 화해는 없었지만 각자 라디오스타에 나와서 디스에 대한 감정이 남지 않았다고 밝혔으며 자연스레 옛날 일을 잊었다고 밝혔다. 스윙스는 한경대학교 축제 행사 영상이 발굴되면서 인터넷에서 특유의 말투가 일종의 밈이 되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패러디되는 부분은 우사인 볼트가 왜 세상에서 가장 달리기 빠른 사람인지 알아요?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 이다. 훗날 스윙스는 우사인 볼트가 짱인 건 천재라서 그렇다라고 해명하기도 했다. 게다가 스윙스는 한요한과의 새 합작 앨범 외나무 다리에서 아예 우사인 볼트라는 노래까지 냈다. 이후 방탄소년단의 정국이 웹 콘텐츠 달려라 방탄을 통해서 우사인 볼트 명언을 따라하자 스윙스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방탄소년단 정국님 고마워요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스윙스는 현재 헬스장 4곳을 운영하고 있다. 1호점 오픈 2년 만에 4호점을 낼 정도로 스윙스의 헬스장 사업은 승승장구하고 있었다. 그러나 코로나19가 찾아오고 헬스장 영업정지 명령이 내려오자 스윙스의 사업도 휘청거리기 시작했다. 스윙스는 올해 들어 세 번째 영업중지로 보증금에서 월세를 제해야 하는 상황까지 왔다며 어려움을 토로했다. 스윙스는 코로나 시대 실내 체육시설도 제한적, 유동적 운영이 필요합니다 라는 제목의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물을 캡처한 사진과 함께 이에 동참해달라고 부탁하는 글을 SNS에 남기기도 했다.
스윙스는 2015년부터 키스미 마스카라를 쓴다는 TMI가 알려졌다. 자동 검색어가 완성될 정도로 스윙스와 키스미 마스카라는 물아일체가 됐었다. 이에 스윙스는 한 인터뷰에서 맨날 나보고 키스미 마스카라 쓴다고 하는데 그걸 입술에 바르는지 눈에 바르는지 아직도 헷갈린다 라고 말하기도 했다. 그러나 사실 이 당황스러운 TMI는 한 트위터 이용자가 드립으로 쳤던 말이었고 인터넷에 연예인 TMI라는 묶음으로 돌아다니면서 기정사실이 된 것이다. 최초로 드립을 시작한 사람의 양심 고백에 스윙스는 자식아 이미 난 키스미 마스카라 광고 모델이다. 5년째 그것도 무료로 어흥 이라는 반응을 보였다. 인간 돈가스라고 불릴 정도로 스윙스는 연예계에서 돈가스와 가장 가까운 사람이다. 쇼미더머니 3 심사위원이었던 스윙스는 회사 후배인 기리보이를 직접 탈락시켰고 미안한 마음에 눈물을 흘렸다. 눈물을 흘린 이유에 대해 스윙스는 재미삼아 기리보이가 우승해서 나 돈가스 사주기로 했는데 못 먹게 돼서 울었어요 라고 인터뷰를 했다. 그러나 해당 인터뷰가 캡처되어 짤로 돌아다니기 시작했고 스윙스는 쿨하게 돈가스 밈을 즐기기 시작했다. 스윙스는 인스타그램에 여자 꼬시는 법을 알려준다면서 저기 돈가스 좋아하세요? 이렇게 하면 10명 중 9명 바로 넘어와 라는 전설의 영상을 올렸다. 돈가스의 대명사가 된 스윙스는 이모티콘까지 등장하기도 했고 유명 돈가스 업체에서 연락이 쇄도했다고 한다. 실제로 제품명 돈가스윙스라는 이름으로 냉동 돈가스가 출시될 뻔했지만 낮은 수익 배분율 때문에 아쉽게 출시되진 않았다. 이후 스윙스는 진심으로 좋아하는 음식은 돈가스가 아닌 짜장면이라고 솔직하게 밝히기도 했다. 스윙스는 언더그라운드 래퍼 시절 피자집을 차려 운영했다. 매장은 불광동에 위치했으며 상호는 저스트 피자였다. 수많은 음식 중에서 피자를 골라 개업한 이유는 스윙스가 피자를 좋아해서 그랬다는 설이 유력하다. 야심차게 개업한 피자집이었지만 망했다. 이후 스윙스는 다시 피닉스 피자라는 이름으로 홍대 포차 거리 근처에 피자집을 오픈했다. 그러나 두 번째 피자집도 결국 또 문을 닫았다. 스윙스는 피닉스 피자집을 닫으면서 장례식까지 치러줬다. 스윙스는 코로나19가 터지면서 닫았다며 자연 앞에서 겸손해지더라. 인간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싶었다 라고 라디오스타를 통해 2차 폐업 소감을 전했다. 스위스는 sweet와 스윙스를 합쳐서 탄생한 별명이다. 스윙스는 쇼미더머니 9에서 래원과 카키와 함께 무대에 올랐다. 스윙스는 래원의 파트 이후 카키가 들어갈 타이밍을 잡지 못하자 훅을 불러주며 카키가 들어갈 타이밍을 잡아주었다. 다른 래퍼의 도입부까지 챙겨주는 sweet한 모습에 네티즌들은 스윙스를 스위스라고 부르며 베테랑은 역시 다르다는 극찬을 했다. 스윙스는 쇼미더머니와 인연이 깊다. 스윙스는 쇼미더머니 시리즈 내에서 제일 비중이 큰 개인이며 스윙스와 쇼미더머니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애증의 관계라고 볼 수 있다. 스윙스는 시즌5를 제외한 모든 시즌에 출연하며 쇼미더머니와 함께 국내 힙합의 파이를 키웠다는 평을 듣고 있다. 스윙스는 쇼미더머니 1의 파이널 스테이지에서 버벌진트의 스톰에서 칸토와 같이 게스트로 피처링하면서 첫 등장을 했다. 쇼미더머니 2에서는 참가자로 등장하여 결승전까지 올라갔다. 그리고 쇼미더머니 3에서는 산이와 같이 브랜뉴 뮤직을 대표하는 프로듀서로서 참가했다.
쇼미더머니 4가 방영할 때는 군복무 중이라 출연을 하지는 못했지만 그 대신 군대에서 직접 찍은 인터뷰로 근황을 알렸다. 인터뷰 영상에서는 스윙스는 스윙스 없는 시즌4는 한이 없는 EXID다 라는 드립을 날리기도 했다. 쇼미더머니 6에서는 행주의 레드선 준결승 무대 피처링으로 나왔다. 쇼미더머니 777에서는 프로듀서로 기리보이와 같은 팀으로 함께 등장하였다. 시즌 8에서도 연이어 프로듀서로 출연하였으나 심사 능력으로 논란이 생기기도 하였다. 그러나 쇼미더머니 9에서 다시 참가자로 등장하여 최종 4위로 마감하였다. 스윙스는 쇼미더머니 9을 통해 결과적으로 자신은 퇴물이 아니라는 것을 모두에게 증명했고 인격적으로도 성장하며 대중들에게 이미지 회복도 성공한 그야말로 성공적인 시즌을 보냈다는 평가를 받았다. 스윙스는 옥타곤 키스남이라는 별명이 있는데 과거 옥타곤 클럽에서 모르는 여성과 스윙스가 키스를 하고 놀았다는 제보글 때문에 생긴 별명이다. 스윙스는 내일의 숙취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해당 소문은 사실일 것이라며 쿨하게 인정하였다. 그리고 많이 그러고 놀았다. 예전에 난 성인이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서 자유롭게 놀 수 있다고 생각한다며 솔직한 발언을 하였다. 이후 각종 공연에서도 스윙스는 옥타곤 키스남이라는 논란에 신경 쓰지 않는다는 제스처로 팬들의 폰에 키스를 하는 등의 쇼맨십을 보여주었다. 또한 스윙스는 쇼미더머니 9에서도 코로나 끝나고 우리 어디 갈지 옥타 I'm gone 이라는 가사로 옥타곤을 재차 언급하기도 했다. 1986년 10월 14일 생인 스윙스는 서울에서 태어나고 곧바로 미국으로 건너가 9년간 유년 시절을 보냈다. 그리고 초등학교 3학년 때 다시 한국으로 귀국하였다. 한국으로 돌아온 스윙스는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한국 학교를 다녔고 고등학교는 한국 학교를 다니다가 중간에 애틀랜타의 고등학교로 전학을 갔다. 다시 한국에 돌아온 뒤 최종적으로 경기도 의정부에 있는 국제 크리스찬 외국인 학교를 졸업했다. 그리고 스윙스는 성균관대학교 영어 영문학과에 07학번으로 입학했으나 중퇴를 하였다. 이처럼 어린 시절을 미국에서 보낸 스윙스는 현재도 영어로 된 책을 자주 읽으며 토익을 970점까지 받은 이력도 있다. 스윙스가 데뷔하자마자 주목받기 시작한 이유는 다양한데 기본적으로 미국 본토 느낌을 잘 살린 그루비한 랩 실력과 당시에 한국 힙합에 없던 작사 방식을 내세운 점이라고 볼 수 있다. 스윙스는 이른바 punchline이라는 한국에선 낯설었던 용어, 파격적인 작사법을 힙합씬과 대중들에게 전파하며 스스로를 punchline king이라고 일컬었다. 스윙스는 인터뷰를 통해 본인이 한국 힙합에 영향을 끼친 점에 대해서 래퍼들이 가사 쓰는 방식에 엄청 큰 영향을 끼쳤지 punchline이라는 걸 쓰기 시작한 사람들이 나로 인해 나타났다. 그건 모두가 아는 사실이다 라고 밝히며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줬다. 스윙스는 장기 기증 서약에 동참했음을 알렸다. 스윙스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혹시나 일찍 가면 꼭 필요한 분은 잘 써주세요 라는 글과 함께 장기 기증 문구가 박힌 운전면허증 사진을 업로드했다. 스윙스는 그냥 조금이라도 좋은 것, 진짜 조금이라도 하고 싶어서 라며 장기 기증 서약에 동참한 이유를 전하기도 했다.
스윙스는 괴물 래퍼라고 불릴 정도로 대한민국 힙합씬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거물급 래퍼입니다. 전 언제나 발전을 좋아해요. 업그레이드라는 단어만 들어도 벌써 뭔가 하고 싶어져요 라고 밝힌 스윙스는 완성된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보스가 아닌 리더가 되고 싶다는 스윙스를 응원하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별로였으면 싫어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